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22년 6월 12일 날 시행한 위험물 기능사 필기시험 CBT 문제, 복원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이에요. 자, 60문제. 뭐라고 합니까? 60분 동안 풀어요. 한 문제당 1분거리죠. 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 문제가 좀 나옵니다. 몇 개. 그렇죠? 근데 그런 거는 이게 순서대로 하지 마시고 꼭 나중에 하시라는 얘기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한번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36개 이상 맞히면 돼요. 꼭 100점 맞추실 필요 없어요. 그렇죠? 예. 자, 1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위험물 중 위험등급 1에 속하는 것은 했어요. 위험등급 1등급에 속하는 것. 예. 우리가 뭡니까? 아염소산, 과염소산 해가지고 45개 품명, 지정수량, 그 다음에 뭡니까? 위험등급까지 이렇게 구분해 드렸죠. 예, 그거 아시면 되겠어요. 자, 육염은 몽땅 다 위험등급 1등급이에요. 자, 오리염물 중 니트로화물은 아니죠. 질산에스테라고 유기과산화물만 두 가지만 1등급이에요. 예, 요건 2등급입니다. 자, 근데 사리염물 특수화물 한 가지 1등급. 삼염물, 자, 삼염물 칼라, 알리, 알킬, 린, 황린까지가 위험등급 1등급이죠. 나트륨 포함해서. 자, 그래서 아닌 것은 1등급에 속하지 않는 것은 바로 니트로화물이에요. 그렇죠? 예, 아주 쉽다. 그렇죠? 이게 노래하고 지정수량하고 위험등급을 딱 구분 딱 지신 분들은 굉장히 쉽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2번 문제 보겠어요. 자, 물의 증발장열에 대해서, 예, 몇 칼로리예요? <laughs> 539칼로리요. 암기하세요. 자, 어떤 계산 문제 같은 거면 540 칼로리 per, 예, 칼로리 per 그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정확하게 539 칼로리입니다. 계산할 때 뭐 이렇게도 하고 있습니다. 자, 물의 융해 잠열은 얼마나 될까요? 융해 잠열. 자, 0도씨 얼음이 0도씨 물로 될 때 잠열이 필요해요. 물을 갖다 흡수, 그래서 열을 흡수를 해야 돼. 몇 칼로리? 바로 뭡니까? 그람당 80칼로리예요. 예. 자, 3번 답이다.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메탄올이죠. 메틸알코올. 메틸알코올 CH3OH. 예, 메틸알코올. 자, 먹으면 돌아가십니다. 이거는 아주 위험한 거죠. 자, 8,000리터가 있어요. 소화 능력으로 삽을 포함한 마른 모래는 몇 리터 설치해야 되느냐. 예. 자, 마른 모래 하면은 마른 모래. 자, 우리 다 알죠? 50리터를 갖다가 1단위 아니에요. 0.5단위예요. 능력 단위. 예. 자, 그러면은, 자, 이거 8,000리터를 갖다가 일단은 소요 단위로 바꿔야죠. 그렇죠? 소요 단위를 구한 다음에 소요 단위를 가지고 능력 단위만큼의 바로 뭡니까? 이게 이렇게 소화 약재를 갖다가 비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메틸알코올 하게 되면, 자, 지정수량이 몇이에요? 바로 뭐 400리터죠. 그렇죠? 특수인화물 50리터, 그 다음에 일석이류 200리터, 수용성 400리터, 알코올류 400리터예요. 그렇죠? 자, 400리터가 바로 뭡니까? 이렇게 지정수량이에요. 자, 소요단위를 구하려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소요단위는 바로 이 지정수량의 10배가 뭡니까? 바로 1소요 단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것이 4000리터가 되는 거잖아요. 4000리터. 그렇죠? 4000리터. 4000리터. 그럼 뭡니까? 자, 8000리터를 갖다 4000리터로 나눠주니까 소요단위가 2소요단위입니다. 안 써드리고 2소요단위다. 그러니까 자, 이 소요단위가 나오면은 자, 소화 약제나 소화기는 어떻게 돼요? 능력 단위를 갖다가 같은 수치의 능력 단위를 갖다가 바로 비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능력 단위가 이 능력 단위예요. 자, 이게 이제 8000리터라는 게. 자, 그러면 능력 단위만큼. 자, 그러면 0.5 단위가 50리터면은 능력 단위 2단위는 얼마예요? X. 그렇죠? 몇 배 차이 나요? 0.5하고 4, 2하고. 4배 차이 나네? 그쵸? 네, 4배 차이 나요. 그쵸? 근데 여기다 뭡니까? 곱하기 4 해주면 되는 거죠. 뭐, 그쵸? 4, 5, 20, 200리터가 답이다. 알겠죠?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예. 뭐, 식을 갖다가 이쁘게 쫙 전개하지 않고, 그냥 뭡니까, 여러분들, 시험장 가서 뭐 식 갖다가 전개해가지고 할 일 없어요. 그쵸? 근데, 실기시험은 아니에요. 실기시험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실기시험은 딱 뭡니까? 계산 문제에서 공식 딱 쓰고 거기다 뭐 집어넣어서 뭡니까? 딱 이쁘게 전개시켜야 돼요. 그렇죠? 계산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렇죠? 그걸 반드시 써야 되는 거죠. 계산 문제는. 예. 자, 그래서 바로 뭡니까? 200리터 2번이 답입니다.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반적 성질이 산소 공급이 되는 위험물로 내부 연소, 자기 연소를 갖다가 바로 뭡니까? 내부 연소를 합니다. 내부 연소라는 건 뭐냐면 자체 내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가연물인데. 그럼 공기 중에는 산소 필요가 없어요. 자체 내에 있는 산소만 가지고도 바로 이제 점원에서 폭발을 하죠. 예? 자, 그러니까 그거 자기가 연소하는 거야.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 가연물들은 가연물 산소 공급원이 있어야 돼요. 공기 중에 산소가 필요한데. 이 오리온물 같은 경우는 자체 내 산소를 함유한 것들이 많아요. 근데 전에는 자체 내 산소를 갖다 함유한 것만 해가지고 제 오리온물이었는데 이제는 뭐 자체 내 산소가 함유되지 않은 것도 오리온물이 되는 것들이 쭉 있어요. 어떤 것들? 예. 니트로화물 있지 않습니까? 똥지레, 유가산화, 니트화까지는 뭡니까? 니트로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아주 디아조서부터 쫙 뭡니까? 바로 산소가 없는 것들이 많이 나오죠. 자, 해가지고 이거 오리온물을 갖다가 내부 연소성 물질이라 그래요. 자기연소. 예, 자기연소가 내부 연소다. 1류, 2류, 5류, 6류 어떤 거예요? 예, 3번 답 되겠습니다. 오리온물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잠깐만요. 네, 맞죠? 네, 5번 문제. 자, 화염이 전파 속도가 음속보다 빠르대요. 음속이 뭡니까? 1 마하게 되면은 바로 15도씨에서 340m per sec. 똑딱할 때 340m 가는 것이 바로 뭡니까? 자, 이래서 15도씨에서 그렇다는 얘기. 근데 왜 340이 어떻게 나왔냐면 바로 음속은 어떻게 구하죠? 자, 이렇게 이제 340. 예, 외우세요. 이거 뭡니까? 음속 돌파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비행기도 음속 돌파하는데 굉장히 그 비행사들이 바로 굉장히 압력을 받나 봐요. 근데 그 마한데요. 예? 음속을 돌파하는데 바로 뭡니까? 음속보다 빠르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폭발하게 되면은 바로 뭡니까? 바로 연소 속도가 0.1에서부터 10m per sec예요. 예. 근데 폭굉하면은 바로 1000m에서부터 3500m per sec예요. 자, 그러면 아까 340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340. 네, 340. 대충 뭡니까? 340으로 나누니까 이것이 뭡니까? 마하 3이 되는 거예요. 음속의 3배. 이거 뭡니까? 음속의 10배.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뭡니까? 마른 하늘에 가끔, 요즘 뭡니까? 서울 상공위로 이렇게 음속 돌파하는 소리를 못 듣는데 비행기 못 들어가게, 못 지나다니게 돼 있잖아요. 전에는 지나다녔었나 봐요. 옛날 보면은 마른 하늘에서 빠방! 따당 소리가 났었어요. 그럼 하늘 딱 쳐다보면은 천둥 소리처럼 딱 보면 뭡니까? 비행기가 쫙 하고 가는 게 이렇게 지나가는 그 하얀 선 나오는 거 있잖아요. 비행기 막, 예? 이렇게 그 엔진에서 열, 그렇게 막 하얗게 하는 것도 봤어요, <laughs> 옛날에. 자, 그래서 굉장히 빠릅니다. 그렇죠? 이런 현상을 갖다 뭐라 그러냐 하면은 폭굉이라 그러죠. 그렇죠? 폭연, 예, 폭압, 폭굉, 폭명, 바로 폭굉이라 그럽니다. 굉자가 뭡니까? 이 수레거자 있지 않습니까? 이 차, 수레거자가 이렇게 세 개 있는 거예요. 예, 수레가, 예, 예, 빈 수레가 요란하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개가. 시끄럽죠. 그렇죠? 지금은 뭡니까? 아스팔트나 이렇게 갖고 도로가 잘 돼 있지만 옛날에는 뭡니까? 비포장도로 달구지 있지 않습니까? 달구지라 그러죠. 소 달구지. 막 그러면 와장탕 와장탕 그래요. 그렇죠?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주인이 이 고삐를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소가 미쳐가지고 막 날뛰는 거야. 그냥 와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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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그것이 뭡니까? 하나가 아니라 세 개가 같이 동시에 지나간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시끄러워. 그렇죠? 자, 폭굉이라고 합니다. 이건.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피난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위험물 제조소 등에 해당하는. 자, 피난설비는 말씀이죠. 우리 이렇게 소화, 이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통 보게 되면은 그 피난설비는 이제 소방 설비나 이런데 아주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근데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하고 소방기본법이 갈라지면서 바로 뭡니까? 피난설비는 보통 이제 다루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거 소화설비하고 경보설비만 이렇게 다뤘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제 피난설비에 대한 이제 그 기준이 나왔는데 왜 그러냐면은 특히 주유소 있잖아요, 주유소. 예, 주유소. 주유소가 뭡니까? 주유소. 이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보통 위험물을 갖다가 하는데 위험물만 관리하면 되는데, 주유소는 뭡니까? 이게 건물이 있으면 말씀이죠. 아래층에서 뭡니까? 주유하고, 예, 주유에, 차들. 근데 2층이나 이렇게 3층, 2층 이상층에서 뭡니까? 사람들이 뭡니까? 여기 전시장이나, 그다음에 뭡니까? 점포나, 예, 점포나, 그다음에 휴게 음식점이나, 휴게. 일반 음식점이 아니에요. 휴게 음식점, 그냥 간이 음식점이죠. 뭐, 그렇죠? 음식점. 이런 것들을 하니까 뭡니까? 사람이, 일반 사람들이 주유소 2층에 와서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뭐는 생활이 아니라 뭡니까? 뭔가 이런 것을 갖다가 뭐 전시도 하고 사람들이 모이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완전히 화재가 발생했을 때 바로 뭐냐? 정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캄캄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디가 뭐 비상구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뭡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밑으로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 했을 때 여기 뭡니까? 여기다가 피난 설비 중에서 유도등을 갖다가 유도등을 설치하라 해가지고, 그게 피난 설비는 뭡니까? 뭐 피난 사다리, 구조대, 완강기, 뭐 별의별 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도 아니고 바로 뭡니까? 유도등만 설치할 수 있게끔 뭡니까? 이렇게 법이 이렇게 그래서 강화가 됐어요. 자, 해가지고 지금 뭡니까? 뭐 나오면은 뭡니까? 이렇게 그 피난 설비 무엇이냐? 그러면 유도등. 예? 유도등. 근데 자, 그런 곳이 어떤 곳이냐면 지금 이 말씀드렸듯이 자, 2층 이상 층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정비소 아니에요. 전시장 이런 거, 그죠? 사무소도 아니고 관계 주거실도 아니에요. 전시장, 그다음에 점포나 휴게 음식점을 할 때는 바로 어떤 거예요? 피난 설비 중에서 어떤 거 합니까? 유도등 설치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계단 같은 데는 뭡니까? 통로 유도등, 계단 유도등 있죠? 그래서 통로는 통로 유도등, 그죠? 뭡니까? 그 다음에 출입구에는 그냥 유도등, 그죠? 피난 유도등, 해가지고 피난구 유도등 이런 거 설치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2번이 답이다. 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질산 에스테르에 속하는 거, 똥칠에. 자, 질산 HNO3와, 예? 질산과 바로 뭡니까? 알코올, 바로 뭡니까? 바로 메틸알코올, 에틸알코올, 이런 거, 그렇죠? 자, 우리 삼가알코올 있죠? 삼가알코올이 어떤 거예요? 글리세린. 그 다음에 이가알코올은 에틸렌글리콜. 자, C2H4, 바로 OH가 두 개면은 바로 뭡니까? 에틸렌글리콜. 우리 부동액 쓰잖아요. 그렇죠? 제4류물 삼속이래요. 그 다음에 뭡니까? 탄소 3개, 수소 5개에다가 OH가 몇 개? 3개면은 글리세린. 그렇죠? 글리세린. 화장품 만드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뭡니까? 이건 1가 알코올, 이건 2가 알코올, 3가 알코올이잖아요. 자, 여기 뭐 질산을 갖다가 뭡니까? 질산하고 H2SO4, H2SO4, 황산을 갖다가 혼합산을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바로 뭡니까? 바로 니트로화제라 그래. 왜? 바로 뭡니까? 이게 황산은 탈수제 역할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질산에 여기 수소하고 여기 수소하고, 그렇죠? 빠져요. 그렇죠? 여기 산소 하나 빠져요. 수소 하나, 예, 산소 하나 빠지면 뭡니까? 바로 H2O, 물 빠지면 나머지가 뭐예요? 바로 CH3, 바로 뭡니까? ONO2 이렇게. 그래서 뭡니까? 질산, 질산 에스테르라 그래요. 산과, 이게 산과 알코올에서 물 빠지는 걸 갖다 축합됐다 그러죠. 황산이 물을 빼주는 거예요. 그런 것을 에스테르라 그래요. 우리 초산 에스테르, 의산 에스테르, 바로 제4위험물 1속일에 있죠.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예, 그건 뭐, 여기는 질산이고, 거긴 초산이고. 자, 유기산이고. 자, 이건 어떻게 돼요? 그래서 C2H5ONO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에틸렌글리콜은 여기 수소 자리에. 그러니까 수소가 뭡니까? 바로 NO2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뭡니까? NO2 하면은 바로 니트로글리콜, 에틸렌글리콜은. 그 다음에 여기 수소가 뭡니까? NO2, NO2로 바뀌면 니트로글리세린, NG. 그렇죠. 그렇죠? 예, 다이너마이트 만드는 원료. 자, 이렇게 바로 질산 에스테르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질산 에스테르에 속하지 않는 것 하게 되면은 어떤 걸까요? 자, 트리니트로톨루엔, TNT는 바로 뭡니까? 질산 에스테르가 아니라 똥지레, 유가산화, 니트화. 니트로화물이에요. 니트로화물. 그렇죠? 탄소 6개, 수소 2개에다가 자, CH3에다가 NO2가 몇 개? 3개. 트리니트로톨루엔, 이거, 그렇죠? 아, 이렇게 생겨먹었잖아요. 이렇게 구조식. 자, CH3가 뭐예요? 바로 톨루엔, 메틸기가 붙은 벤젠, 메틸벤젠. 이게 톨루엔이에요. 여기 뭡니까? NO2가 몇 개? NO2가 하나, 둘, 셋. 그래서 뭡니까? 자, 육각형이잖아요. 그래서 탄소가 6개 있는데 여기 하나, 둘, 셋, 4개가 뭡니까? 다른 게 붙었어. 그러니까 수소 몇 개 돼요? 6개에서. 원래 6개면 벤젠이잖아요. 벤젠에게. 예? 예, 벤젠에게. 6개인데 지금 뭡니까? 4개 붙었으니까 2개 남았죠? CH3가 하나 붙고, 자, NO2가 몇 개 있어요? 3개. 하나, 둘, 셋. 자, 이 구조식도 잘 봐두세요. 그렇죠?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니까. 특히 실기시험 때. 그려라. <laughs> 자, 그래서 트리니트로톨루엔은 바로 니트로화물이에요. 그렇죠? 아주 대표적인 것이죠. 자, 톨루엔이 아니라 페놀이, 만약에 페놀에 니트로가 3개 붙으면 바로 뭡니까? 트리니트로페놀, 피크르산, 피크린산, 그거 되는 거죠. 그렇죠? 대표되는 것이죠. 두 가지가. 자, 질산에틸은 질산에스테르에 속해요.
니트로글리세린 지금 그만 했네요. 그렇죠? 자, 답은 나왔어요. 그렇죠? 속하지 않는 건 이거 뭡니까? TNT예요. 그렇죠? 자, 트리가 아니에요. 니트로셀룰로즈. 셀룰로즈는 없네요. 뭡니까? 섬유소라 그러죠. 솜의 솜. 솜을 가지고 질산하고 황산하고 뭡니까? 근데 셀룰로즈 안에는 바로 수산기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화학 시간에. 그렇죠? 그래서 이 수산기에서 뭡니까? 수소하고 뭡니까? 여기 뭡니까? NO2가 붙는 거예요. 그렇죠? NO2가. 네. 자, 그래가지고 자, 니트로셀룰로즈도 알코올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바로 질산 에스테르류에 속한다. 예. 1번 답입니다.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육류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야, 육류물 하면 이제 너무 쉬운데 네 가지만 알면 돼요. 그렇죠? 질산하고 과산화수소하고 과염소산, 그렇죠? 그 다음에 할로겐 간화물 있잖아요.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거 돼가지고. 자, 염산은 뭡니까? 이거 3대 강산이지만은, 산이지만은 이거 뭐 위험물이 아니에요. 질산, 과염소산, 과염소, 과산화수소. 하나 더, 바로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할로겐 간화물. 그렇죠? 자, 해가지고 1번이 답입니다. 근데 3대 강산하면 우리가 뭡니까? 황산, 염산, 질산 세 가지를 3대 강산이라 그래요. 실제 강산이에요. 근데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적용되는 위험물은 뭡니까? 그 세 가지 중에서 질산만 바로 뭡니까? 위험물이에요. 염산이나 황산은 위험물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자, 해가지고 염산은 아니다. 예. 자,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위험물의 이동 탱크 저장소 차량에 위험물이라고 표시하죠. 그렇죠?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가 0.6m 이상인 직사각형에 바로 위험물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차량의 전후방에 뭡니까? 붙여요. 그렇죠? 게시판을. 0.3m, 0.6m 이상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 뭡니까? 바탕색, 흑색 바탕에 황색 반사도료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표지의 바탕 색깔이 뭐예요? 바로 흑색이에요. 검정색에다 노란 색깔을 갖다 반사도료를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밤에, 야간에 운행할 때 뒤에서 라이트를 쫙 비추면 뭡니까? 흑색 바탕에 노란색 반사도료니까 글자가 확 튀어나오잖아요. 그렇죠? 아, 앞에 위험물 탱크가 지나가는구나. 아, 앞에 위험물을 저장한 바로 뭐 트럭 있지 않습니까? 운송 차량이 지나가는구나. 하를 갖다가 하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죠. 흰색, 적색, 흑색, 황색 어떤 거예요? 3번. 바로 흑색이 되겠습니다. 되게 조그맣게 그렸다. 그죠? <laughs> 둥치는 산만해가지고, 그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9번 문제 풀어봤고요. 자, 이제 10번 문제입니다. 자, 정린. 제2위험물, 정린. 네, 자, 성질 및 취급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어요. 적린. 바로 이제 이리위험물. 황화적린, 황화린 적린, 유마철금이, 유황, 그다음 마철금이 있어요. 그렇죠? 인화성 고체. 자, 화재 방지 냉각수화가 가능하죠. 그렇죠? 제2위험물은 바로 주수소화입니다. 주수. 주수가 뭐예요? 물 갖다가 주수. 그렇죠? 주수. 냉각수화하는 거예요. 주수라는 것은 물을 갖다 이렇게 꼈는 거죠. 그렇죠? 냉각수화합니다. 냉각수화다. 물을 갖다가. 수가 뭐예요? 물 숫자 이거. 그죠? 예, 주입하는 거. 자, 해가지고 이거 맞는 거예요. 공기 중에 방치하면 자연 발화하는지 않습니다. 굉장히 안정한 거예요. 적린은. 자, 그래서 뭡니까? 이게 자연 발화하는 거는 바로 뭐, 이게 답이에요. 황린이지. 4개 있는 거, 그렇죠? 삼류위험물, 자연 발화성 물질. 자, 그래서 답은 나왔어요. 산화제와 격리하여 저장한다. 자, 적린은 말씀이죠. 이리위험물은 거의 다 환원제예요. 환원제랑 뭡니까? 환원제는 그렇게 뭡니까? 같이 저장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환원제랑 산화제하고 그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요? 그게 폭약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산화제 격리 저장해야 됩니다. 비금속 검사예요. 금속 아니에요, 이거는. 자, 해가지고 바로 2번이 틀린 답입니다.